금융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이제 고신용자는 저이자로 고액을 장기로 빌려주잖아요. 예. 그리고 저신용자는 고리로 소액을 단기로 빌려주잖아요.
고금리.
죽을 지경이죠, 이게. 예. 가장 잔인한 영역이 금융 영역 같긴 한데 뭐, 뭐 자본주의의 핵심 중에 핵심이니까 그럴 수 있긴 하지만 이걸 어떻게 서민금융이라고 이름을 붙이냐. 그래서 별로 필요도 없는 사람들한테 빚 아주 싸게 빌려주니까 그거 가지고 부동산 투기하고 이러는데 우리가 사- 하나의 공동체 구성원들이잖아요. 잘 사는 사람은 다 잘 살고 잘 대접받고 못 사는 사람은 네가 능력 없으니까 그 어쩔 수 없다, 운명이다, 넌 이자 더 많이 내라 이럴 게 아니고 네. 최소한 일부나마 그 공동의 부담을 할 수는 있잖아요. 또 그러면 금융기관의 수익을 왜 다른 서민들 금융에 써야 되냐라는 반론이 있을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금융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무슨 개인 기업이 기술 개발하고 시장 개척해가지고 경영 혁신해가지고 돈 버는 게 아니고 그냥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거대 공동체의 화폐 발행 권한을 활용해서 돈 벌이라는 거잖아요.
예.
근데 그거를 은행이 하고 있으니까 은행이 백 퍼센트 독점해가지고 은행의 주인이 다 나눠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게 저는 도그마라고 생각해요.
예.
그건 금융이기 때문에.
예.
그래서 좀 생각을 좀 더 근본적으로 좀 해봤으면 좋겠다.
예.
이거 제가 오늘 이 얘기한 것 때문에 또 뭐 갑론을박하고 사회주의자 <laughs> 얘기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금융은 좀 색다르다고 생각해요.
예.
금융은 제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국가 시스템을 활용해서 영업하는 거잖아요. 저는 이거 볼 때마다 좀 왜 이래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